안녕하세요. 이승주변호사입니다. 자, 이번에 강의할 내용은 제 책 부동산법 입문 100 14번입니다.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 면제특약뿐만 아니라 해석상 원상회복 의무 면제특약 인정도 가능하다. 자, 이런 내용이죠. 자, 임대차 계약서에는 원상복구에서 인도한다는 취지의 인쇄된 계약 조항 자체가 있어요. 대체로 다 있죠. 민법에도 이렇게 이제 원상복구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계약 종료하면. 자, 그렇다면 상가를 임차하면서 특약에 임차인의 원상복구 의무를 면제한다고 약정하면 어떨까요? 인쇄된 약정에도 불구하고 이런 약정은 유효합니다. 유효하다. 인쇄된 약정보다 이 특약이 우선됩니다. 인쇄된 부분을 찍찍 긋지 않더라도 이런 특약으로 그냥 이 특약이 먼저 적용된다는 말이에요. 이런 특약의 유효성 같은 거를 이해하시려면 강행규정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되는데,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15조에는 이 법에 위반되는 약정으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무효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는 이제 편면적 강행규정이라고 합니다. 임차인을 위한 강행규정이죠. 임차인만을 위한. 근데 이제 그 원상회복 면제 약정 이 법이 위반돼야 되는데, 이 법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고 원상회복 면제 이런 문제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임차인한테 유리하죠. 원상회복 의무 면제는 유리합니다. 그래서 강행규정이 위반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민법에도 강행규정이라는 타이틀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도 원상회복과 관련되는 뭐 그런 강행규정 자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원상회복 면제 특약이 당연히 유효합니다. 임차인한테 유리하기도 하고. 자, 그렇다면 원상회복 약정인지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지금처럼 원상회복 의무를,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를 면제한다 이렇게 특약을 딱 적어두면 그 특약에 따라서 하면 되죠. 너무 선명하죠. 그런데 원상회복 면제 약정인지가 애매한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원상회복을 면제하는 약정으로 해석된 사례가 있는가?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임대인은 임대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의무가 있어요. 임대인은 임차물을 임차인이 적절하게 사용 수익하게 할 의무가 있고, 임차인은 비용 상환 청구권도 있습니다.
그런데 임차물에 대해서 보수는 누가 해야 돼요? 고장난 거 이런 것들을 고쳐주는 건 누가 해야 됩니까? 임대인이 해줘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수 의무를 임차인에게 부과하거나 또는 증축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임차물이 증축이 필요한 경우가 있겠죠. 임차 목적에 따르면 뭐 어떤 걸 운영해야 되고 그런 운영을 위해서는 뭐 고치거나 증축하는 게 필요한데, 자, 그런 증축 의무도 임차인에게 부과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임차물 보수나 증축 등의 의무를 임차인에게 부과하고, 원래는 임대인이 해줘야 되는 것들을 임차인에게 부과하고, 임차인은 이렇게 보수나 증축을 하면서 돈이 들었을 텐데 원래 이 비용 상환 청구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용 상환 청구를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약정을 했다. 자, 이거는 원상회복 면제 특약으로 해석을 해준다는 거예요. 임차인이 나중에 원상회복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이런 약정은 이 보수 부분이나 증축 부분을 그대로 임대인이 보유하기로 한 약정으로 보아서 원상회복 면제 특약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임차인이 자신의 영업만을 위해서 설치한 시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임대인에게 비용 상환을 청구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원상회복 면제 특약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이건 이제 임차인의 이익만을 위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원상회복 면제 특약 가능하고요. 해석상으로도 원상회복 면제 특약으로 인정되는 경우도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